<laughs> 이렇게 가게 문 닫고 싶지 않거든요.
괜찮아요, 사장님. 저한테 맡겨주세요.
저 케이치씨라면 괜찮아요. 케이치씨 아이를 낳고 싶은걸요?
네? 네? 내 이름은 사토 케이치. 조리 전문 학교를 졸업하고 여러 유명한 가게를 전전하며 요리사로서 실력을 쌓았다. 하지만 일하던 가게의 오너가 건강 문제로 가게를 접게 되면서 그만두고 지금은 다른 일을 하고 있다. 하지만 그 일 역시 요리 관련 직종이었고 업무로 방문하는 가게 사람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걸 좋아했다. 사토군, 오늘은 늦었으니 식사하고 바로 퇴근하도록 하지. 저도 마침 배고팠는데 그렇게 하시죠.
어서 오세요. 몇 분이시죠? 이쪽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바닥에 턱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손님, 왜 그러시죠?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엄청 아름다운 분이네. 여기 사장님인가? 사람이 없어서 바로 들어왔구만. 다행이야. 네. 잘 먹었다. 네. 고급 전통 레스토랑 치곤 좀...
실례하겠습니다. 다 드신 그릇은 치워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렇다고 맛이 없는 건 아니고 접객도 문제 없고 사장도 이렇게 미인인데 왜...
손님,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뭐야? 지금 장난해?
아, 손님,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저 사장님.
또 당신이군요. 당장 나가주세요. 안 그러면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오, 사장 양반이구만. 가게 문 언제 닫을 건데?
누구신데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은 뭐야? 아, 이 사람 때문에 가게에 사람이 없는 거였군. 어라? 손님이 있었잖아. 이야, 대단한데? 지난주엔 한 명도 없더니만.
그게 다 누구 때문인데요. 얼른 나가주세요.
헤, 오늘은 이만 가보도록 하지. 또 보자고. 사토군, 괜히 이런 일에 끼어들지 마. 나 먼저 가보겠네. 과장님. 에휴, 저기 힘드시겠어요. 아까 그 남자 늘 저런 식인가요?
네, 얼마 전에 부모님께 이 가게를 물려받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저 야마나카라는 남자가 자꾸 찾아와서는.
야마나카?
손님도 다 떠나고 제대로 영업도 못하게 되었어요. <laughs> 이렇게 가게 문 닫고 싶지 않거든요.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손님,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전 사토 케이치라고 합니다. 지금은 다른 일을 하고 있지만 저는 셰프였어요. 여긴 접객 서비스도 좋고 훌륭한 가게라 그냥 문 닫기엔 너무 아까워서요.
그러셨어요?
그러니 아까 그 남자가 찍소리도 못할 정도로 맛있게 만들어서 손님이 다시 돌아오게 만들어보죠.
역시 저희 가게 음식이 그렇게 별로인가요?
제 의견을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좀 많이 부족합니다.
아이, 전 아버지처럼 요리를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서요.
그럴 줄 알았어. 아주 엉망은 아니지만 절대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 단 지금 이 상태로는 손님은 계속 떨어져 나갈 거예요. 역시 고급 전통 레스토랑만의 특별한 게 있어야 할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셔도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 마세요. 제가 매일 가르쳐 드릴게요. 퇴근하고 저녁 6시 반쯤 들르겠습니다.
아, 제발 부탁드릴게요. 전 미소노 노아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사토인데 사장님 계신가요?
사토씨, 어서 오세요. 사장님! 어머, 사토씨! 마중도 못 나가고 죄송해요.
아, 아닙니다. 바로 시작하죠. 노아 씨 좀 허술한 면이 있네. 아, 아니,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집중하자, 집중. 물을 삶을 때는
아,
이럴 땐 생선을 뒤쪽에서.
그렇구나. 아!
바닥에 턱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죄송합니다.
주방에서 커피 쏟을 뻔했잖아. 다리가 날씬하고 예뻐.
저 사토씨, 이거 받아주세요.
아, 아니에요. 제가 원해서 하는 건데요.
왜 그렇게까지 저희를 도와주시는 거죠?
글쎄요. 노아 씨 미소에 끌렸다고 해야 할까요?
네?
이만 가볼게요. 내일 또 6시 반에 들를게요. 나도 참 바보같이 왜 거기서 쓸데없이 폼을 잡곤. 노아 씨랑 데이트하고 싶어요. 그 한마디를 못하냐. 오, 사장님, 맛있는데요?
네, 정말 맛있어요. 정말이네? 예전이랑 천지 차인걸? 이 정도면 손님들도 다시 이렇게까지 바뀔 줄이야. 사토씨한테 감사의 의미로 식사라도 대접해야겠어.
이제야 고급 전통 레스토랑 다워졌네요. 이 정도면 손님들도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쵸? 사토씨 정말 감사합니다.
단, 이걸로는 아직 야마나카 씨가 인정하게 만들기엔 부족해요.
네? 어째서요?
어디서 본 적 있는 얼굴이라 알아봤더니 야마나카 씨는 전에 프랑스 요리계의 황태자로 불리던 셰프였어요.
네? 그 사람이 셰프였다고요? 맞아. 그러고 보니 사장이 바뀌고 나서 엉망이 되었단 소리를 했었어.
아버님 요리랑 같은 레벨이 되려면 아직 몇 년은 더 연습해야 해요.
네, 그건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말인데요. 오늘 입은 기모노 자주 입으시는 건가요?
네, 어머니한테 물려받은 옷이에요.
잘 어울리시네요. 가게 간판에도 국화가 있죠? 지금부터 할 건 요리 연습이 아니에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조금만 노력하면 되니까 여러분들도 따라해보세요. 오, 이게 웬일이야? 손님이 다 있네?
볼 일이 없으면 나가주세요.
손님한테 그게 무슨 소리야? 오늘은 식사하러 왔다고. 야마나카 씨한테 노아 씨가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네? 그치만...
괜찮아요. 제가 있으니까요.
네. 저희 가게 음식에 불만이 있으시면 다 드시고 나서 말씀해주세요.
흥, 연습 좀 한 모양이네. 야마나카 씨, 이번 주 토요일에 사장님이 개발한 새 메뉴 시식회가 있는데 단골 고객분들을 모실 예정이니 야마나카 씨도 와주셨으면 합니다.
이번엔 꼭 우리 가게 요리에다 대고 입도 뻥끗 못하게 해줄 거야. 괜찮아. 나한텐 가게 직원들, 그리고 사토씨가 있으니까. 사장 자격 미달인 나한테 요리와 접객이란 게 뭔지 알려주셨잖아. 사토씨, 꼭 이길게요.
아주 자신감이 넘치는데 설마 당신이 만드는 건 아니겠지? 제 역할은 오직 지도와 감독입니다. 여긴 사장님 가게니까요. 그래? 그럼 토요일 11시에 들르지. 또 보자고.
아, 겨우 갔네. 사토씨, 시식회라뇨? 그런 얘긴 처음 들었는데요.
괜찮아요. 아까 말한 대로 기술면에서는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니 이제 여기 미소노정에서만 만들 수 있는 걸 만들어보죠.
네? 그게 무슨 말이죠?
걱정 마세요. 다들 분명히 만족해할 거예요. 얼떨결에 손을 잡아버렸네. 이 정도야 뭐 괜찮겠지.
사토씨 손, 이제 보니 온통 상처랑 화상 자국 투성이잖아.
저기 노아 씨.
어머머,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그만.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은 저희 가게 새 메뉴를 소개해드리겠사오니 소중한 의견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빠, 이거 단무지야. 단무지로 만든 꽃.
이 꽃 죽에 넣고 먹어보렴.
어? 죽이 훨씬 더 맛있어졌네.
단무지로 국화를 만들다니 예쁜데? 사진 찍어야겠다.
살짝 절인 흰 국화도 준비했습니다. 노아 씨, 야마나키 씨가 시식 중이에요.
그러네요. 저 인간 계속 손도 안 대고 있더니만. 사장님, 아무리 그래도 저 인간이라뇨.
이건 예전 사장 때 요리보다도 훨씬 나은데?
예전 사장 요리는 파워가 넘쳤는데 지금 사장 요리는 섬세하고 아름다운 느낌이야.
게다가 국화도 그렇고.
왜 간판에 국화가 새겨져 있잖아.
맛있다!
어, 저 사람이야. 가게에서 고함 지르고 영업 방해했던 사람.
뭐? 여긴 너 같은 놈이 올 때가 아니라고! 썩 꺼져! 사장 양반, 앞으로는 더 이상 소란 피우지 않을게. 이 정도면 내가 할 말이 없겠군.
하하, 당연하죠. 이 가게엔 제가 있으니까요.
기적 같은 일도 다 일어나는군. 안 그래? 청청교수 수석 셰프.
뭐? 청청 교수 수석 셰프? 그래서 사토시 실력이 그렇게 대단했구나. 여러 유명 레스토랑에서 이름을 떨친 바로 그 셰프.
이젠 아니지만요. 저도 야마나카 씨가 칼을 놓았다는 얘기를 듣고 안타까웠어요. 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또 보자고.
사토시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제 다시 가게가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노아 씨가 열심히 노력한 덕분이죠.
청청 교수 수석 셰프였다는 거 왜 말씀 안 해주셨어요?
그거야 대단한 건 그 가게랑 제 스승님이니까요. <laughs>
저 열심히 했으니까 대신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뭔데요?
오늘 저랑 데이트 같이 안 하실래요?
물론이죠. 잘 부탁드립니다. 다른 옷 입은 노아 씨 모습은 처음이네. 손발이 저렇게 날씬한데도 가슴이랑 엉덩이는 저렇게...
늘 가게에서만 만나다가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기분이 색다르네요.
그렇네요. <laughs>
저기, 진짜 저희를 도와주신 이유가 뭐죠?
그게 사실은 저 노아 씨를 보고 한눈에 반했거든요. 노아 씨는 가게 문을 닫고 싶지 않다며 눈물을 보였었죠. 울고 있는 여자를 보고 모른 척하는 남자는 남자도 아니잖아요. 상대가 제가 사랑에 빠진 여자라면 더더욱. 전 돈이라면 힘들지만 요리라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죄송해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어요.
괜찮아요. 알아요. 어쩌지? 사토씨도 날 너무 기쁘지만 그치만 다른 집안에 시집갈 수 없는 형편이라 대릴사위로 결혼하는 걸 전제로 사귀자고 부탁하기도 그렇고.
모처럼 노아 씨랑 데이트까지 했는데도 손도 한번 못 잡다니. 나도 진짜 한심한 놈이구나. 평생 요리만 하다 보니 이 모양 이 꼴이네. 신이시여, 연애 좀 잘하게 해주세요. 제발. 노아 씨 엉덩이 얼마나 부드럽던지. 다리는 그렇게나 날씬한데 어떡해. 안녕하세요. 바빠 보이네요.
어머, 사토씨, 덕분에. 죄송해요. 오늘은 좀 정신이 없어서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오래 기다리셨죠? 버스가 늦게 와서 늦었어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저기, 오늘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는데요.
뭐죠?
저, 사토씨, 지금 혹시 교제 중인 여자분이 있으세요?
아, 부끄럽지만 평생 요리만 하다 보니.
혹시 저라도 괜찮다면 저와...
저야 물론 좋지만 근데 왜 갑자기 그런 말씀을...
전 미소노장을 물려받은 몸이라 다른 집안에 시집갈 순 없거든요. 전 저희 집안에 사위로 들어올 수 있는 분이 필요해요. 게다가 요리에 대해 잘 아는 분이 아니면 안 되기도 하고요. 제 주변에 있는 분 중에 그런 분이라면 사토씨밖에 없어서요.
하지만 노아 씨 주변에 노아 씨를 좋아하는 남자들 많지 않아요?
사실 많이 있긴 했지만 가게 형편이 점점 안 좋아지니까 그 남자들 다 도망가더라고요. 가게가 폐업 직전까지 갔을 때 도와주신 분이 사토씨였고요.
노아 씨.
사토씨가 제 유일한 버팀목이었다고요. 사토씨, 아니, 케이치씨, 저랑 오늘 밤 같이 있으실래요?
네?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저 케이치씨라면 괜찮아요. 케이치씨 아이를 낳고 싶은걸요?
네? 네?
다음에 가게를 이어갈 아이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미소노장은 물려받을 때는 성별은 관계가 없는 건가요?
네, 상관없다고 부모님한테 들었어요.
그러니 우리 같이 잘해봐요. 네?
물론이죠. 열심히 할게요.
예, 주방에 들어가면 안 돼. 아빠 지금 바쁘시거든.
엄마가 해주는 밥보다 아빠가 해주는 밥이 맛있단 말이야. 지금 불 만지는 중이니까 위험해. 엄마한테 가 있어.
가게에서 뛰어다니고 그럼 못 써. 할머니랑 같이 엄마 아빠 얌전히 기다리자. 알았지?
네. 셰프, 꽤 바쁜 모양이네. 나도 얼른 도와줄게. 아, 장인어르신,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야, 셰프가 만든 요리 좀 먹으러 왔는데.
우리 남편이 만드는 요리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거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도 부탁드릴게요.